오늘도 꿈을 그리는 중 시흥 사람이 좋다. 낯선 땅, 낯선 언어. 하지만 이곳에서 우리는 가족이 되고 이웃이 되었습니다. 시흥은 다양한 국적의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며 하루하루를 쌓아가는 도시입니다. 우리는 다르지만 서로를 이해하고 손을 내밀며 함께 걷는 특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각자 다른 곳에서 왔지만 시흥에서 우리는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서로 다른 언어와 문화를 지닌 사람들이 서로의 삶을 이해하고 연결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시흥 외국인 주민협의체. 우리는 이들을 시사우, 시흥에 사는 우리들이라고 부릅니다.
저는 몽골에서 하고요. 지금 한국에서 살지 좀 20년 넘었습니다. 한국에서 살 때 좀 더 정착할 때 좀 편하게 좀 잘 살 수 있게, 그리고 외국인들의 목소리를 좀 우리가 좀 전달할 수 있게 뭐 그런 의미로 해서 목적으로 해서 처음엔 만들었습니다. 우리 시사오는 9개 나라 16명으로 시작하고 지금까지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선녀입니다. 시사우 주민협의체에서 부대표 직을 맡고 있고요. 한국에 이주해서 지금 13년째 시흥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 결혼 이민자랑 그리고 우리 이주 배경 청소년 대상으로 하고 있는 분과가 하나 있고, 유학생과 근로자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는 분과가 하나 있어요. 분과장으로서는 이주 배경 청소년하고 결혼 이민자 대상으로 분과를 맡고 있거든요. 우리 내국인들이 이제 일상에서 겪고 있는 모든 분야, 어른부터 아이까지 다양한 대상이 있는데, 생활에서 그리고 교육에서 복지에서 의료에서 이분들한테는 그 어려움이라면 아마 배로 느껴질 것 같아요. 시사고에 참여를 하면서 이제 청소년 대상에 대한 지원을 많이 해야 되겠고, 이 아이들이 이런 게 불편합니다, 도와주세요 하는 목소리를 내는 기회도 또 많지 않은 것 같고, 아이들이 현장에서 겪고 있는 거 좀 많이 정보를 모으고 그들의 성장에 좀 도움이 되는 역할을 할 수 있다면 노력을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많은 분야의 활동을 좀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제일 좀 인상이 깊었던 거는 저희 초록우산에서 이주 배경 대상으로 하고 있는 활동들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놀이활동가로 참여를 하면서 이 아이들을 만나면서 같이 놀아주고 이 아이들의 마음소리를 듣고 있고, 그 청소년 교육하고 복지 쪽으로 지금 공부를 이어가게 된 또 동기이자 계기가 되었거든요. 의료 쪽으로서 시사후 활동을 참여하면서 제가 좀 보지 못했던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안타깝더라고요. 미얀마에 있는 어린이 친구가 이제 한국에서 태어났을 때 등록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의료 쪽으로 급하게 이제 좀 지원도 필요한 부분이었는데 아동돌봄과하고 신천연합병원에서 그 부분에 대한 대응을 바로 해주셔가지고 혈액병원에서 이제 그 치료를 받고 있다는 소식을 좀 전해드렸습니다. 이런 역할로 목소리가 바로 전달이 됐을 때 또 도움이 되었구나 하는 거에 조금 더 책임과 의무를 가지게 됐고, 그 이주 배경 청소년 대상으로 이제 좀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있었다는데 공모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적게나마 좀 그 지원비를 받아서 아이들한테 좀 이용이 될 수 있었다는 게 조금 뿌듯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양진이라고 합니다. 현재 한국공화대학교에서 박사과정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외국인 유학생들의 교육, 공부에 대해서 만들 수 있는 계획 있으면 저도 노력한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우리 시사호 참여했습니다. 네, 우리 외국인 유학생도 지역사회의 이웃이에요. 우리도 그냥 능력이 많이 없지만 함께 나갈 수 있습니다. 우리 유학생도 공부 더 신경 써주시면 우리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 유학생 위하여 <laughs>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103번째 어린이날. 시흥은 아이들을 위한 진짜 놀이터가 되었습니다. 오늘의 축제는 누군가의 정성과 헌신 위에 자라납니다. 그 마음은 국경을 넘어 우리 모두의 아이들을 위한 사랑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행복하는 순간은 오늘도 똑같아. 날씨 춥고 날씨 덥고도 상관없고 그냥 너무 행복하고 신나게 하는 모습이 보고 제가 너무 행복해요.
세계인의 축제 날은 외국인들이 모이는 또 하나의 큰 장입니다.
또 존중받고 또 함께 동행해야 되는 우리는 한 가족, 우리 시흥시민이라는 거 꼭 잊지 말아 주시고요.
현장에 오셔가지고 또 이러저러한 얘기를 나누고 같이 축제를 즐기는 자리이기도 하니까 시사호 주민협의체라는 그 공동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좀 자부심을 가지고 와서 힘찬 목소리로 같이 응원도 해주시고 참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든 외국인들은 이 협의체를 통해서 어려움을 호소를 하고 도움도 좀 하고 잘 된 부분도 또 여기에 와서 같이 더 많은 사람들한테 축복을 받는 그런 공간이 좀 있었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의 복지, 교육, 그리고 건강한 환경 조성에 모든 분야에서 같이 협력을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학교 현장이나 이런 데서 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를 그냥 한국이라는 이 사회에 데리고 온 게 목적이 아니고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게 시흥이고, 그러면 이 분야에 대해서 알면 조금 더 많은 책임감, 의무감, 이것도 같이 성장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협의체가 그런 데 역할의 장을 열어주시고 공간이 마련이 되고, 저처럼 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더 모여서 좀 더 크게, 좀 더 범위 있고 좀 더 빠르게 그런 현장들을 좀 열어갈 수 있는 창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도 꿈을 그리는 중.
시흥 살면 좋다. 안녕.
시흥시에서는
우리들 시흥
시사오
시흥 사람이 좋다.
사람이 좋다.
Gathering tears and laughter strong.